불자금차가 가면은 이제 일일구에다가 문의를 한다고요. 그랬는데 그때 뭘 하고 있었냐면은 보도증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문광부에.
음.
문광부에서 발행하는 보도증을 내라 그래가지고서는 보도증을 그 이, 저, 작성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는 뭐 우리는 저기 그 휴일이 거의 없다시피 하니까 이제 전화를 내가 걸었죠. 신세계 앞에서 불이 났는데 조금 큰 것 같습니다. 그래. 불이 좀 크대요. <laughs> 하여튼 그러고 가야지. <laughs> 그래서 이제 준비해가지고 나갔지. 우리 이쪽에서 가니까 불, 불은 잘 안 보이고 연기가 많이 나. 그래서 이제 차 내리고 좀 기다리라고 그래서 현관 있는 쪽으로 이렇게 딱 가는데 여자가 하나 딱 떨어지잖아. 깜짝 놀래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여자, 그래서 아, 이게 심각하구나 그러고 돌아가는데 뛰어내릴 작정, <laughs> 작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지키고 서, 섰다가 찍었지. 찍었는데 찍고 나서 바로 우선 아이가 마감부터 시키고 보자. 그때가 열 시 좀 넘었으니까요. 열 시가 넘었으니까 저 보통 석간이 그때 석간이거든. 그때는 예, 열한 시면은 마감을 하니까 우선 마감부터 시켜보자. 그래서 그걸 그 필름을 다 빼, 빼서 바로 운전수한테 빨리 갖다 주라 그러고, 어, 요게 날씨가 그날 안 좋았어요. 흐리, 흐렸어. 그래가지고 조금 푸싱 하라, 현상을 해달라. 이래가지고 부탁을 하고 줬어요.
서울신문에서 같이 취재 가신 분은 안 계셨어요?
어, 이, 이영호가 나중에 왔지. 이영호가 나중에 와가지고 내 뒤에서 찍었는데 그 친구도 비슷한 사진인데 거의 같은데 조금 연기가 조금 다르고 조금, 조금 이제 그래. 근데 하여튼 뭐 거의 같아요. 그 이영호가 화, 저기 오해하는 부분이 있는데 나는 찍자마자 그냥 빼가지고 필름을 보냈단 말이에요. 근데 자기는 언제, 언제 어떻게 보냈는지 모르지. 안에서 처리를 뭐 내 거라고 해주고 해줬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건 아, 그거는 저 그런 말을 들리더라고요. 내가 나중에 들으니까 전민조 씨가 그 얘기를 해줬더라고. 그래서 그건 오해지. 그래가지고 보도사진전에 뭐 같이 내기도 하고 그러니까 보도전 그땐 대, 대상, 저기 대상이라고 안 그러고 특성이라고 그랬었죠. 시그마 델타 카이라고. 그 대학의 그 사진 그 보도 무슨 캘리포니아 대학이라든가 뭐 어디 네덜란드 보도 사진.
상을 많이 받으셨네요.
어, 이영호하고는 굉장히 가까워요. 우리 집에도 여, 저, 몇 번 왔어요. 그 와서 저기 그, 저 결혼한 그 여자하고 애인하고 같이 뭐 와가지고 저 애인이 먼저 갔잖아, 미국에. 그래서 미국 따라가가지고 그래서, 그래서 따라간 거예요.
음.
울진 공비 사건 때 뭐 부끄러운 얘기지만 취재 기자의 그 판단이 좀, 그때는 같이 다니면 취재를 해야 되는데 그런 판단 미스가 있어가지고 현장은 울진인데 강릉에서 음. 울진에 간다고 그래가지고 나 혼자 울진을 가는데 내려갈 때는 김인규가 뭐 전부 뿔뿔이 헤어져 가지고 굉장히 힘들었어요. 추적대를 따라서 취재를 하려니까 이, 이놈들도 완전히 군작전이라서 그 산에, 산악지대, 그러니까 지금같이 도로가 뭐 날, 잘나 있는 것 때문에 산판차 타고 올라오고 막 이러다가 또 중간중간에 또 송고를 해야 되는데, 어, 그 뭐 차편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고생 많이 했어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횡계 있는 데까지, 예, 거기까지 왔어.
횡계.
거기, 거기 그때 십일 사단인가 뭐 그런데 저녁에 어둑어둑 해지는데 헬리콥터가 출동을 한대. 어디 가냐니까 지금 한 민가가 완전히 다 당했다 그러는 게, 그게 뭐냐면 이승복이 그, 그 집 사건이야.
남았다. 어, 아,
헬리콥터 간다 그러니까 헬리콥터를 무조건 올라탔어. 어, 이거 이제 난감한 거야. 군인들은 그냥 보이지도 않아. 야, 헬리콥터 가버리고 군인들은 상계를 하고. 그래서 그걸 따라서 내려와서 한 서너 시간 넘게 아무것도 취재도 못하고 그냥 그 어느 마을이야. 마을에, 마을에 보이는데 누구야 손들어 그러는 게 그 예비군들이에요.
음,
그 부락 예비군들이.
음,
그래서 손 들고, 아, 우, 저 우리 기자입니다. 기자들인데, 어, 길을 잃고 지금 여기 나왔다 그러니까 그 밥도 못 먹겠네. 못 먹었다 그러니까 저기 국수 끓여주더라고.
음.
국수 끓여 먹고. 그래서 고맙다 그러고서 이제 길을 어떻게 내려가면 되냐 그러니까 어디로 어디로 가면은, 그래서 내려와서 그때 그 한, 한 보름간 고생 치사하게 하고 왔어요. 역, 역에 가가지고, 예, 역, 역에 가면은 무조건 송, 송고를 할 수 있었어요.
역송으로, 역송으로.
기차를 한번 세웠던가 그런 것 같아. 기차 천천히 가는 걸 갖다가 뭐 도계는 이쪽에 굉장히 그 기차가 천천히 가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래 한 적이 있는 것 같아. 고대생 십여 명, 십이 명인가 십삼 명이 그 눈 사태로 저 죽음의 계곡 거기 저기 저 진부 넘어가는데 눈이 얼마나 많이 왔는지 꼭 저기 터널 지나가는 것 같아. 수색, 숙대, 수색대도 간다 그러고 이제 그래서 가, 가는데 그 설악동에서 비선대까지 얼마나 됩니까? 그 보통 날은 걸어서 삼십 분이면 가는데 아니? 아홉 시에 출발해가지고 한 시에 도착을 했어. 그날을 결국은 포기를 했어요.
어,
기자들 다 포기를 했어. 근데 한국일보에서 특종을 하잖아요.
아, 갔어요?
한국일보 속초 주재 기자가, 속초 주재 기자가 딴 길로 들어가가지고 거기다 한국일보 깃발 꽂고 사진 찍어가지고 그 다음날 신문에 다 터진 거야.
어,
어. 수색들 한, 한 놈도 못 갔는데 지금 신문에 났으니 말이야. 그 다음날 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현장에 갔어요. 그 다음날은. 그 현장 찍었고 뭐 구조 작업하는 거 찍고 이래가지고 이제 또 필름을 보내야 되지 않습니까? 이거 뭐. 그러면 또 설악동까지 내려와야 돼. 차가 못 가니까. 죽음의 계곡 현장이 비선대에서도 한 삼, 사십 분 가야 돼. 이게 또 뛰어 내려와 가지고 필름을 운전수한테 줘가지고 빨리 저 터미널에 가서 고, 저 버스에 보내라고 말이야. 그렇게 해야 겨우 필름이 뭐 마감 시간에 도착할까 말까 한데도 하여튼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어요. 계곡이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다가 텐트를 친 거예요. 이게 눈이 오니까 확
음, 아,
김대중 사건 때는 우리가 전혀 뭐, 뭐 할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일본서 납치됐으니까. 월남특파원 때는 사진 기자는 두 명이 있었어요. 최금영 씨하고 나하고. 나는 이호수, 저, 저, 이종기 씨하고 교대해가지고 중, 저, 동아일보.
최금영 씨가 동아일보,
아, 동아일보. 저, 사진 기자는 나하고 둘이 있었어요.
동아하고 서울만 택.
예. 잠깐, 잠깐, 그, 저, 뭐, 뭐, 하는 거, 그거는 뭐, 특파원으로 간 게 아니고, 육십구 년 삼월에 갔다가 시월에 왔는데, 난 내가. 고노이 작전이라는 게 있었고, 베리아 반도 상륙 작전이 있었고, 우리는 현장에 가야 뭐, 작전을 현장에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찍죠.
호이안에 있는 청룡부대를 한번 가자면은, 그, 가기 전날, 공, 미군 공보처지. 주월, 주월 그 사령부. 거기 가가지고 내가 내일 아침에 호이안을 가겠다, 다낭을 가겠다 그러면은 그 비행기표 일, 일정을 줘요. 그럼 새벽 한 여섯 시쯤 가면 되는데. 그래서 그때 그 주월사에서는 기자들한테 그런 편의는 그걸 타고 탄손누트 공항에 가면은 여섯 시면 씨 백삼십 그게 정기적으로 떠요. 그러면 저기 그 호이안이나 이런 데 가면은 두 시간 걸려요. 내려가, 내리면은 우리 청룡부대에다가 저 내일 모레 무슨 저 작전하는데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좀 거기서 헬리콥터 편을 하는데 헬리콥터 편이 마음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 그 작전상 이제 음. 왔다 갔다 하는 것만 그, 그걸 올라타야 되는 거예요. 그럼 몇 시쯤 아마 갈 거다 하고 기, 기다리래. 만약 헬리콥터 오도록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헬리콥터가 오면은 이제 청룡 부대 가면은 다섯 시, 여섯 시가 되는, 다 되는 거예요. 아침 새벽 여섯 시부터 비행기 타고 가야 돼. 그 고노이 작전이라는 것도 한번 보고, 그 작전 들어가려면 또 헬리콥터를 또 보급이나 뭐 이런 거 가는, 가는 편이 있어야만 또, 또 들어간다고. 거기서 이제 그 부대원들하고 같이 이제 전투원들하고 같이 뭐 있어야 돼. 삼 일치나 이틀치 식량을 줘요. 그 고노이 작전이 그 재밌는데 거기서 한 삼 일 잤는데 뭐 밤에 되면 뭐 그냥 뭐 요란스러워요. 총소리만 요란스럽지 뭐. 그 이튿날 아침에 되면 뭐 수색해서 그 베트콩 죽은 것도 뭐 이런 거 음. 다 하고, 그 이요섭 씨도 그 저 베리아반도 그 상륙작전은 합동작전이었었어. 미군, 한국군, 저 월남군. 그날 그 상륙작전이라는 걸 한번 볼만해요. 제일 먼저 상륙하는 상륙정하고 뭐 이런 게 제일 나중에 실어야 될 거 아니에요, 배를. 전투 요원들이 탈 수 있는 걸 제일 먼저 탑재, 탑재를 한다고. 그 순서껏 또 배에다 다 실는데요. 이게 한 이틀 삼 일 걸려요. 그날 그래서 인천 상륙작전은 참 대단한 게 맹호부대를 한번 갔어요.
이야기거리가 됐었던 게 김용택 선배님의 그 김용택 그 저 동아일보, 예, 베트콩 검문소, 그 다음에 장원군 귀신 잡는 해병, 이게 제일 그 상도 많이 받았고 했잖아요.
예. 누구요? 어, 아니, 아니요, 저, 저, 베트콩, 그, 검문소, 그, 어. 그리고 또, 또 있어요.
네.
김용기 씨, 그, 애 안고 뛰는 거 있어요. <laughs> 잘 모르는 사실을 내가 <laughs> 얘기할 수도 장원군 씨는 그, 그 귀신 문제 해병대 그 물속에 이렇게, 김용기 씨가 제일 뭐 좀 심하게 했다는 얘기도 있고 그러는데 뭐 모르겠어요.
네, 그
그러니까 그 베트콩 검문소라는 건 어느 검문소인지는 몰라도 하여튼 검문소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 잘 모르겠어요.
확인되지 않은 검문소. <laughs>
어, 확인되질 않습니다.
그렇게 어렵, 어렵게 그 하루 종일 뭐 그야부터 이틀 이상 걸려서 현장을 들어가서 취재를 하시는데 그때 충분히 연출이 가능했을 텐데 왜 연출을 안 하신 이유는 있나요?
전혀 그런 생각을, 생각을 또 안 해봤어요. 생각도 안 해봤고, 어떻게 전, 전쟁을, 전투를 갖다 쓰-, 거짓말을 할 것이냐. 그, 저기, 육이오 때 그 태극기 올리는 것도, 그것도 최초가 아니고, 뭐, 그 다음에 가가지고 뭐 이렇게 했다는 얘기도 있고, 뭐, 사실 아닌 게 사실로 되니까 뭐 모르죠. 어려운, 어려운 얘기예요.